어느 날 밤 탐사자들은 사각형의 방에 갇힌 채 깨어납니다. 그 방의 가운데에 있는 책상 위에는 새빨간 수프가 담긴 그릇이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략적인 리뷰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시나리오는 독스프입니다. 개인적으로 매우 유명하다고 생각하는 팬 시나리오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단 한 시간. 제가 아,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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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명을 데리고 개인 마스터링을 한 시나리오예요. 그리하여 이번 영상은 진심 수호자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시나리오에는 룰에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음, 귀여운 상황이 많습니다. 넓은 아량으로 보아주시고 이럴 때는 이렇게 했다면 더 좋았을 것이다 등의 따뜻한 조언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깊이 새겨듣고 레벨업을 하겠습니다. 이후의 영상 내용에는 시나리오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나리오에는 잔인한 신체 훼손, 고어적 묘사, 식인 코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청 시 조심하거나 맞지 않는 내용일 경우 피해주시고 우리 모두 비밀 지키기 약속해요. 이번 편에서 함께 rulebook을 껴안고 크툴루 세계를 거칠게 헤쳐나가는 새로운 새싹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잠깐만.
그럼 바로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세션 시작입니다. 다들 일어나서 상황을 살피고 있어요. 두근두근합니다. 오, 승우라는 친구는 생각보다 성격이 과격한 것 같아요. 반면에 루드밀라는 굉장히 침착하게 살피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 두 탐사자는 국적이 서로 다르네요. 승우는 한국 사람이고 루드밀라는 러시아 사람인데요. 음, 그래서 배운 걸 하나 써먹어보기로 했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자, 언어가 안 통하면 이성으로 해결하면 되지.
크, 승우 친구 처음부터 이성이 깎이네요. 어, 그러고 보니 우리 통성명 안 하고 있었어. 밀라 섬세해. 승우야, 강신 어디 갔어? <laughs> 초면일 때 통성명하는 순간은 언제 봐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밀라가 남쪽 방을 서성였는데. 이성이 한 번에 오 이상 깎이면 지능 판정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성공해버리면 광기가 들어가는데요. 이야, 밀라 선수 초반부터 광기롤. 아직 아무것도 안 갔는데. 에?
아하, 광기가 필사적인 도주인데 방이 다 막혀있어서 밀라가 뱅글뱅글 돌게 되었어요. 이제 본격 조사 타임이 시작되었어요. 일 라운드 광기 <laughs> 였기 때문에 잠시 잠잠해진 밀라 선수. 호, 밀라 선수 갑자기 최상의 컨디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와, 밀라는 의료가 팔십 일이나 있었네요. 역시 의료인. 아, 드디어 나오나요? 승우의 교수님을 통해 조련된 열쇠 공기능. 실패! 다시 성공!
아유, 밀라 역시 수의사여서 <laughs> 야생동물에게 접근하는 느낌이 들어요. 귀여워. 오, 밀라는 이번에 광기 판정에 성공했네요. 과연 승우는? 아! 승우의 광기로 인한 미묘한 심리전이 시작되었네요. 그래도 서로 보듬어가면서 진행하는 것 같아요.
와, 대성공! 밀라 정말 화났었나봐요. 아하하. 우와, 승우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네요. 음, 승민은 조금의 조언을 하는 방향으로 말했어요. 이런 방법도 있어. 아, 아니, 승우야, 그렇게 보면 가 반한단다. Yes, sir. 두 탐사자님의 이성이 아, 위험한 것 같으니 승민이 나서야 할 것 같아요. 아, 저 혼자 들어가니까 좀 어색하지만 우선 석판부터 살펴보았어요. 으차, 이럴수가. 승민마저. 아, 아니군요. 괜찮군요. 음.
아니, 세상 신나하잖아. <laughs> 네, 여기까지가 독수프의 후기입니다. 으아, 어떠셨나요? 첫 키퍼링이었는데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첫 키퍼를 잡으며 느낀 점이라면 음, 수호자 역할에 너무 집중하는 바람에 케이비씨였던 승민이가 중간부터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했던 것 같아요. 다음부턴 케이비씨를 등장시키게 될 경우 잘 챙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맨 앞에 일 라운드를 십 분 정도로 판단해서 처음 광기 판정이 나왔을 때 <laughs> 너무 멘붕이었어요. 두 탐사자님께서 같이 판정 고민도 해주어서 여차여차 무사 엔딩을 봤던 것 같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수호자였다면 어떻게 판정을 내렸을 것 같나요? 정신 판정 혹은 근력 판정 혹은 행운 판정? 좋은 조언 혹은 의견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음 시리즈에는 더욱 멋진 새싹이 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만세! 그럼 이어서 이번엔 진탐시 멤버들과 함께한 시나리오입니다. 거위게임의 TRPG 어레인지 버전. 세 마리 거위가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든답니다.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추천받은 시나리오도 열심히 다녀오고 있어요. 시나리오 추천은 동영상의 댓글이나 트위터 계정에 디엠으로 쇽쇽 넣어주세요. 느리더라도 추천받은 시나리오는 꼭 가니까 응모하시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의 구독과 알림 버튼, 트위터의 팔로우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면 업로드 소식을 빠르게 알 수 있어요. 이상 대략적인 리뷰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얼마나 끔찍한 거위들인가. <laughs> 이거 우리 송출 가능해?
나 참 덜렁이 아가씨라니까.
나 참 덜렁이라니까.
말괄량이 아가씨라니까.
괜찮아, 편집해 주실 거야.
내가 하는데?
편집 몽운님이 할 건데.
내가 하는데?
알아서 해주실 거야.
안 할 건데 편집? 난 그래서 정지 먹을 거야.
유튜브 정지.
나 저거 다 살릴 거야.
<laughs> 나 다 살려야지. 아, 나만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요. 다 사람을 죽이고 싶어 하잖아요, 진이. 아니, 나보고 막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거 최종 목표가 뭐 이거 정해야 돼요 하니까 그러면 사람을 죽이는 걸로 하자 이러니까 무슨 뭐가 문제인데 이러면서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거 다 그게 목표 아니에요? 이러니까 아니야 이러면서 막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당신들 다 이상해.
꽉꽉 꽉꽉.